우리는 지난주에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 즉 계명의 그 계명 안에 하나님의 성품이 담겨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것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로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계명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거듭난 그 새 사람, 그 새 사람이 이 땅을 온전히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막상 십계명의 내용을 접하게 되면 그 내용이 하라, 하지 말라 이런 명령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은혜로 받아들이기보다 무거운 짐과 같은 의무로 먼저 받아들이게 됩니다. 물론 십계명은 분명히 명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길로 들어섰음을 알려주는 신호는 명령이어야 합니다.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그쪽으로 가지 않기를 부탁합니다. 안 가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권유하거나 설득하는 그 작업의 그 시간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강하게 아주 위험을 알리고 그것이 위험하다는 것을 그래서 바른 길로 가도록 분명하게 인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45절에 보면 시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라고 말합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무거운 짐과 의무가 아니라 오히려 자유롭게 걸어가는 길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자유로운 길로 초대하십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여전히 인생의 한 걸음을 내딛을 때마다 불안하고 염려하고 그래서 두려워하는 삶, 그런 삶이 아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는 이 말씀과 같이 풍성하게 우리의 삶을 이끄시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십계명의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이 풍성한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3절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이 첫 번째 계명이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말씀인 것일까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2절 말씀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전에 이스라엘의 상태가 어땠는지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하십니다.
전에 이스라엘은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 머물렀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종이며 노예요 그리고 자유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노예 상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있었던 땅은 애굽입니다. 애굽은 수많은 신을 섬기는 다신교 국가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섬기던 바로 왕조차도 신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고대에 다양한 신들이 있었다는 것은 단순히 신이 많았다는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신과 관련되지 않은 것이 없었다는 겁니다. 인간의 삶과 죽음에서부터 먹고 사는 모든 영역에, 심지어 내가 병에 걸리는 것조차도 그것을 주관하는 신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신을 빼고서는 삶을 말할 수 없는 정도였습니다. 이것이 고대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천지신명, 일월성신 이런 것들을 말하면서 산신, 용왕, 지배수호신, 벼락장군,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과 같은 그런 마을 수호신을 섬겼습니다. 지금도 비가 오지 않으면 기우제를 지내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고사를 지냅니다. 다시 말해 여전히 우리도 오늘날을 살아가면서도 다신교의 세계관 안에 우리 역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다신론의 세계관에서 다양한 신을 많이 섬기면 섬길수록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 삶의 각각의 부분에서 주관하는 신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다신론의 신들은요, 모든 것을 다스리지 않습니다. 그 신들은 각각 그들이 담당하고 있는 지역과 그들이 맡고 있는 그 주관하고 있는 영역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아슈르바니팔이라고 하는 도서관에서 발견된 고대 근동 자료에 모든 신들에게 올리는 기도라는 기도문이 있습니다. 그 모든 신들에게 올리는 기도라는 기도문에는 자신이 병에 걸렸는데 이 병이 어떤 신에게 진노를 받은 것인지 알 수 없기에 모든 신들에게 기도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바울이 아덴에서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라고 하는 이 구절에서도 동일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의 아덴에 있는 사람들이 내가 혹이라도 이 신에게, 내가 알지 못하는 이 신에게 내가 구하지 않아서, 빌지 않아서, 내가 그 신을 예배하지 않아서 혹이라도 내게 진노가 임할까, 혹이라도 내게 안 좋은 일이 생길까, 그 염려로 말미암아, 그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알지 못하는 신에게까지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이처럼 인간은 자연재해, 죽음, 질병과 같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힘 앞에서 두려움과 불확실함, 그런 것들을 느끼고, 그리고 그 속에서 그 모든 것들을 신이라는 존재로 섬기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각 신들이 요구하는 삶의 방식이 어떤 신들은 쾌락을 추구하고 어떤 신들은 절제를 추구하듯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삶의 방식이 옳은 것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없이 그저 자신들이 믿는 바대로 그렇게 각각 다른 가치관으로, 다른 윤리로, 다른 생각으로 살아갑니다. 이스라엘이 400년간 그렇게 애굽에 머물면서 그러한 다신적 세계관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들이 히브리인으로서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만 여호와 하나님조차도 그 다신론의 세계관 가운데 그냥 머무는 하나님 정도였을 뿐입니다. 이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신적 세계관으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애굽의 신들보다 강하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가나안 땅의 신이 하나님보다 강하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갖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지금은 우리를 애굽에서 구했지만 우리가 들어간 가나안 땅 그곳에 있는 신들이 하나님보다 강하다면 과연 그곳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가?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이 설교를 들으시면서 아마 여러분들의 머릿속에는 이 질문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여전히 하나님조차도 내 삶의 문제를 어떻게 하지 못하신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보다 내 삶의 문제들이 더 크다고, 더 강하다고 느끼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에서는 하나님이 크신 분이시지만 가정으로 돌아가거나 직장으로 돌아가면 그 가정이나 직장에서는 하나님보다 더 큰 다른 것들을 붙들기도 합니다.
이런 다신적 세계관에서 삶의 모든 영역이 수많은 신들에게 얽매여 두려움과 불확실성으로 살아야 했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끄집어냈습니다. 그리고는 3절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다른 모든 신들보다 강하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며 다른 신들을 인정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역대하 16장 26절은 말합니다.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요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두려움과 불확실함으로 만들어낸 신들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신들을 말씀하시는 것은 다른 신들을 인정해서가 아니라 인간이 다른 신들을 두려워하고 그들의 유혹을, 인간이 다른 신들을 두려워하는 그들의 유혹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2장 16절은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라고 말합니다. 이런 것으로 인해 인간은 다른 신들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가족, 친구, 직장, 명예, 돈, 권력, 쾌락, 스포츠가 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너무나 쉽게 이런 것들을 의존하고 이런 것들을 다른 신으로 만드는 유혹에 빠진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바알과 아세라, 몰렉을 섬겼습니다. 그들은 상황과 환경이 바뀔 때마다 하나님이 아닌 새로운 해결책을 찾았고 그로 인해 새로운 통찰, 새로운 획기적인 대안, 실용적인 대안이라고 여기면서 종교를 혼합하고 발전시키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여전히 우리가 세상에 있는 것들을 원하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이루어 주실까? 그래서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믿는다면 우리 역시 다른 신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중요한데 그 이유가 너는 나 외에는 이라는 말에 담겨 있습니다. 여기 너는 나 외에는 이라는 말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너희는 내 앞에서라는 말로 번역합니다. 이 말은 연인이 서로 얼굴과 얼굴을 마주 바라보는 것과 같은 표현입니다. 마치 결혼식에 신랑과 신부가 서로 얼굴을 바라보는 것과 같습니다. 이 두 사람은 오직 서로만을 바라보기로 약속하는 겁니다. 그렇기에 이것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또한 이것은 내가 있는 곳에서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모든 시간, 모든 장소에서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그의 백성들에게 영원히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고 백성들에게 너와 나 사이에 사랑에 다른 어떤 것도 끼어들지 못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2장 19절과 20절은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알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심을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심으로 알게 하셨습니다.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사랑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과 19절은 요한일서 4장 9절과 10절은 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사랑을 깊이 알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지면 하나님의 사랑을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지만 지금은 그것보다 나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더 시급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나의 필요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을 스스로 찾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하여 그것을 사랑하여 또다시 하나님께로부터 얼굴을 돌려 스스로 만든 우상에게로, 다른 신에게로 향합니다. 그러나 요한일서 4장 18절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느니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지면 하나님께로부터 얼굴을 돌려 스스로 만든 신을 찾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명하신 것은 우리를 억압하거나 자유를 빼앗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참된 자유와 사랑의 관계로 초대하신 것입니다. 애굽의 수많은 신들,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만들어내는 온갖 우상들은 결국 우리를 묶고 두렵게 하고 불안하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 모든 헛된 신들에서 해방시키시고 오직 한 분 하나님과 언약적 사랑 안에서 살도록 부르십니다. 십계명의 제1계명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선언입니다. 나는 너희를 사랑하기에 다른 것에 속박되지 말라. 나는 너희를 자유케 하기 위하여 너희를 구원하였으니 이제 참된 사랑 안에서 살라. 우리는 상황이 어렵고 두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 문제를 해결해 줄 것 같은 돈이나 권력, 사람을 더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봅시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크게 여기며 붙잡고 있는 다른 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내려놓고 오직 나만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자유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제1계명은 우리에게 억압이 아니라 은혜요 자유의 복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 앞에 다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에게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저의 주님이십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삶을 붙들어주고 우리를 참된 자유와 평안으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간 그 고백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전히 두려워, 불안하고 우리가 의지할 것을 찾지 못하여 하나님보다 우리가 만든 헛된 우상들을 우리가 의존할 때가 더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그 사랑을 나타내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참 힘과 의지가 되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우상의 헛된 것으로부터 건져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우리가 사랑하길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저녁, 이 시간, 이 아침에 우리가 고백합니다. 주님, 저에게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저의 주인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그렇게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의 고백을 주 앞에 올려드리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고개 숙여 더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주님, 저에게 다른 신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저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의 고백을 주 앞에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한다면 우리의 가슴에 손을 얹어 하나님 앞에 표현하시길 원합니다. 또 오늘 예배를 드리러 나오면서 기도의 제목 소원이 있어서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신다면 손을 포개어 얹기를 원합니다. 육신이 연약하면 연약한 곳에 믿음으로 손을 얹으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사이를 운행하시며 우리를 만지시고 치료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간절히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다른 것들을 바라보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들을 소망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소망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사랑하심으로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하자.
하나님, 그 사랑에 우리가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님, 내게 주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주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참 소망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참 사랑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사랑의 고백 가운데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길 원하오니 아버지, 내가 내 육신의 안목과 이생의 정욕과 그 어떤 것이라도 아버지 하나님 내가 따라가지 않기를 원하오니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진정 자유함으로 오직 참된 삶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렇게 간절히 소망하며 가슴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 고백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우리의 모든 관계 가운데서 우리의 일용할 양식 가운데 하나님 채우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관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육신의 질병을 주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육신의 질병 가운데 고통하며 하나님을 부르짖오니 하나님, 우리의 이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